백종원의 빽햄 기억나시나요? 겉면 색깔이 노란색에서 핑크색으로 바뀌며 무항생제 국내산 돼지고기 사용, 에이치에이씨씨피 인증까지. 이에 일부에서는 빽햄투가 출시한 것 아니냐는 말이 나왔죠. 품질은 좋아 보였지만 문제는 가격이었습니다. 이백 그램짜리 아홉 개 세트가 오만 구천 원, 개당 무려 육천오백오십육 원. 차돌박이보다 비싸다는 불만이 쏟아졌죠. 이에 더본코리아는 테스트 생산 제품이고 지금 판매 중인 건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일회성으로 만든 재고라고 해명했죠. 과거 백종원의 골목식당에서 오류동 부대찌개집 편을 보면 백종원이 직접 준비한 찌개에 적합한 국산 햄이라며 봉지에서 주섬주섬 꺼내는 햄이 이 제품이었을까요?
마트 가서 제가 햄하고 소시지 사왔어요. 이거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아, 똑같이.
이건 나쁘지 않습니다.
햄은?
스팸 같은 느낌?
스팸? 네. 그럼 성공한 거네.
하지만 출시된 지 거의 삼 년이 다 된 상품을 아직도 유통 중이라면 과연 괜찮은 걸까요? 유통기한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팔일까지라는 주장도 나왔습니다. 실제 판매 페이지 큐 앤 에이에는 삼십 건 넘는 부정적 문의가 있지만 판매자 답변은 제로. 이거 소비자 기만 아닐까요? 한편 오월 이십이일 트루마쇼를 제작한 김재환 피디는 이날 한 유튜브 채널에 나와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.
방송 갑질이 저는 이걸로 백 대표가 몰락하는 거 원치 않아요. 백 대표는 조금 더 사회적인 의미를 주고 몰락해야 돼.
백종원의 논란 좀처럼 진정될 모습이 보이지 않는데요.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